어서오세요. 최고봉 하우스에 와 계십니다. 최고봉입니다. <laughs> 지금 어, 포트묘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아주 어, 예쁘게 물을 주고 있고, 지금 이번 달까지 포트묘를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어, 잠깐 내려놓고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이곳은 어, 최고봉 하우스, 어, 삽목 하우스고요. 어, 삽목하면서 많은 그 삽수들을 골라내 가지고 지금 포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너무 많이 많이 가면 안 된다. 네, 일단 이곳에서 굉장히 많은 어, 묘목들을 생산을 했고요. 어, 고작 백 평 하우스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어, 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바깥 양반하고 저하고 둘이서 어, 작업을 한다 하면은 이 하우스 하나면 좀 충분한 것 같긴 해요. 뭔가 인력을 좀 더 추가로 도-, 동원을 하거나 뭔가 제, 저희 둘의 인-, 인력을 이쪽으로 집중한다고 하면, 어, 한 동 정도, 두 동 정도 더 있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포트가 채워진다고 하면 너무 양이 적고, 어, 삽목판으로만 한다고 하면 이 하우스 하나를 다 삽목판으로 채우는 게 현재 목표입니다. 현재, 어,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현재 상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할게요. 예, 일단은, 어, 엄청 많았거든요. 여기 그 올해 그 가을, 봄 가을에, 어, 판매를 했던 그 블루 에로, 문그로 뭐 이런, 아, 사실 한 바퀴가 돌았어요. 에메랄드 그린이랑 블루 에로, 문그로, 킹 오브 브라반트, 골든 브라반트, 어, 삽목이, 아, 삽목묘가 터리묘 한 바퀴 돌고, 이 남은 것들, 남은 것들 가지고 다 이제 포트 작업을 했습니다. 어, 포트 작업을 했는데, 어, 보면은, 어, 삽목판은 딱 이 한 판에 백 개에서 백오십 개가 들어갑니다. 근데 포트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들어가 봐야 여기에 한 판에 사십 개, 그 두 치 반짜리 사십 개 들어가면 딱 맞고, 좀 더 큰 거는 조금 들어가고 그런데요. 어, 아, 물 좀 이게 좀 저, 물 있어도 됩니다. 어, 예, 일단은 지금 어, 아니, 날씨 추워 죽겠는데 뭐, 뭐냐 하는데, 이 하우스 안에 일단은 이거 다 내렸거든요. 다 내리고 나니까 안에가 습하니 이제 아주 나무들이 좋아할 것 같고, 해가 떴을 때는 이십 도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딱 뿌리들이 움직이기 딱 좋은 시기긴 하고, 삽목은, 어, 지금 이제 포트 작업이 끝내고, 어, 그 시기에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뭐 많은 뭐 수국들도 뭐 잘 된 건 잘 됐어요. 이거 뭐 백일홍도 이렇게 됐고, 어, 이거 뭐야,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수국했는데 이름 많이 지워지고 그래가지고 핑크 아나벨도 되고요. 뭐, 뭐 된 거 됐습니다. 많이 죽이기도 죽었고 한데, 저는 앞으로 좀 더 침엽수 위주로 좀 삽목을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고, 수국은 한 두 종류, 세 종류 정도만, 어, 이렇게 삽목을 할 예정이고요. 어, 이건 또 킹 오브 브라반트, 킹 오브 브라반트 이제 그 터리묘 내보내고, 어, 이렇게 남은 것들 이렇게 했는데요. 어, 사실 킹 오브 브라반트가 되게 좋은 나무입니다. 이름만 조금 심플하니 뭔가 직관적으로만 지어졌어도 아, 되게 잘 팔렸을 것 같다 하는데 아, 자, 살짝 아쉬워요. 이름이 항상 뭔가 딱, 예, 지금 생각 중입니다. 뭔가 우리 한글화가 된 딱 그, 어, 미측백이거든요. 결국 브라반트가. 근데 미측백 중에 대장이다. 뭐 그렇게 킹 미측백, 왕 미측백, 막 그런 이름을 좀 생각 중이에요. 아무튼 얘네들이 네이밍만 좀 잘 됐어도 얘네들은 지금 조경 시장에서도 많이 찾을 텐데 King of 어쩌고 막 이렇게 하니까는 뭔가 딱 그 제가 막 그 말할 때 King of 브라반트 괜찮습니다 할 때 뭐 King of 뭐 막 그 저희 세대는 또 King of Fighter 뭐 이런 게임 생각나고 약간 그런 이제 단점이 있는데 아무튼 그렇고요. 어, 일단은 요거 Blue Arrow입니다. 제가 이제 농장에 심은 Blue Arrow를 요만한 거를 플러그묘를 사다 심었는데 딱 보이시죠? 얘네들은 적격 미달로 인해서 못 나간 애들입니다. 한 뼘이 넘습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한 삼십 센티미터 되죠? 요런 애들도, 어, 부적격 판정을 받고, 어, 못 나간 애들이에요. 그래서 올해 터리묘가 얼마나 좋은 애들이 나갔는지 딱 티가 나죠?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그래요. 저는 일단 이 대도 두꺼워야 되고 여러 가지 그 사항이 있는데, 어, 좀 까다롭게 해서 내보냈습니다. 요즘에 느끼는 건 뭐냐면 요즘에 저랑 바깥 양반이랑 굉장히 마음이, 어, 굉장히 마음이 편안합니다. 왜냐면 아, 우리 이제 굶어 죽지는 않겠다. 딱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 삽목이라고 한 거 사실 고작 아직 애송이에요. 뭐 올해 겨울에 꽂은 거 다 죽을 수도 있고 그런데 길을 찾았다라고나 할까요? 뭔가 아, 이렇게 계속 식물을 좋아하고 나무 기르는 일은 계속하고 싶은데 이 유행 시대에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유행에 타고 아, 막 이 일을 지속하지 못할까봐 그게 걱정이 많았는데 어, 지속할 수 있겠다라고 확신을 들었던 그 기본 발판이 이 삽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아버지나 저희 작은 아버지나 누가, 어, 뭔가 귀농을 하려고 하는데 뭔가 농촌에 뭔가 그런 그 기반이 없고 경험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 막 대농으로서의 큰 뜻이 아니라 노후 생활을 좀 힘들이지 않게 한다고 한다면 저는 어, 어, 노, 노지에 한 뭐 몇천 평에 해가지고 어, 그걸 심으세요라고 추천은 하기보다 저는 오히려 삽목을 조금 해보시라, 삽목과 접목을 하라고 추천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삽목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다 결국에 경쟁자고, 많은 분들이 농, 그, 이렇게 삽목을 하고 한 묘목을 만들면 어, 어쨌거나 힘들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 묘목만큼 안정적인 그런 귀농, 어, 그런 그 시작을 하기에 이렇게 안정적인 게 없다. 왜냐면 일, 이게 기껏해야 오 년 키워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일 년 정도의 수익이 나고, 만약에 침엽수 같은 친구들이 어, 시장이 저조하다. 그럼 지금 많은 분들이 실제로 어, 침엽수는 좀 저조하구나. 어, 그럼 좀 잘 나가고 어, 유통이 좀 잘 되는 게 뭐가 있지? 어, 수국이 괜찮구만. 그러면 수국으로 이렇게 가고, 어, 수국이 좀 어렵다. 그럼 꽃나무도 접목도 해보고, 결국에 삽목의 원리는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이게 그리고 곧, 어, 뭔가 기술이잖아요. 뭔가 식물을 관찰하고 식물의 상태를 알고 어떻게 했을 때 얘네들이 뿌리를 내리고 이, 이런 기술들을 습득, 습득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더, 어, 좋아진다는 점에서 어, 이 묘목을 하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다. 하지만, 어, 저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누군가가 새롭게 묘목으로 진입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어, 걱정이죠. 왜냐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쨌거나 경쟁은 심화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하게 어, 이게 좋다. 왜냐면 저는 많은 이제 귀농, 귀촌하시는 은퇴 세대, 은퇴하시는, 은퇴를 앞둔 그런 형님들이 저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쨌거나 우리나라의 이 경제를 견인했던 그런 세대들이고 그들이 망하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육십 막 넘었는데 나 이제 어, 제이의 인생 새로 시작할 거야. 얼마나 열정이 넘쳐요. 대부분은 아이고 나 이제 그만 쉴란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뭔가 더 해보려고 하는 그 열정, 아 역시 저는 되게 존, 존경하고 리스펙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뭔가, 어, 잘하고 뭔가 지금은 없는 그런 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나라의 또 그 먼 훗날 우리나라의 뭔가 농업 혁명, 혁명 이런 것처럼 아, 지금 막 요즘에 상상하면 되게 미래가 막 기쁘거든요. 지금 우리나라가 뭔가 그 우리나라 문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 와중에 자꾸 지금 유럽에서 들여오는 거 말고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막 좋은 것들도 내보낼 수 있다. 전 미래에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자본이나 이런 여력이 되면 전 진짜 추진할 거거든요. 예를 들어 어, 많은 그 우리 육십 대 형님 누님들께서 어렸을 때부터 즐겨 먹던 그런 그, 그 야산 산에 있는 그런 나물들, 어, 지금 유럽 이런 데서 지금 그 야채들 가지고 난리인데 우리나라 게 더 향도 좋고 그렇잖아요. 이런 거 마케팅 잘해가지고 수입 수출도 되고 언젠가 그런 날을 꿈꾸고 있는데 아직 멀었다. <laughs> 이제는 어, 아직은 제가 이제 빚을 갚아야 되는데 먼 비전, 제가 진짜 수많은 사람들한테 어, 인정도 받고 제 자본력도 생기고 돈이 된다. 그럼 어떤 사업을 추진할 거냐? 뭔가 외국에서 막 이렇게 유행하는 걸 들여오고 그런 방향보다 저는 우리나라 것을 어, 외국으로 내, 어, 내보내고 많은 귀농인 분들이 음, 도 잘 살고 저도 잘 살고 그런 걸 꿈꾸고 있어요. 물론 그게 쉬웠으면 누구나 다 했겠지만 어렵다. 그리고 어, 저, 정말 저는 좀 머릿속에 꽃밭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대가리 꽃밭이라고 막 주변에서 막 놀릴 때는 어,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저는 불가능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저기 물 주면서 할게요. 지금 미국 편의점 어딜 가나 신라면을 팔아요. 어, 형님들이 어렸을 때는 그런 거 상상도 못 했잖아요. 저는 우리 그 김, 서양 애들이 우리나라 김을, 그, 그 친구들은 어, 검은색에 대한 그 거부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 짜장면도 조금 거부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 불과 십 년, 십오 년 전만 해도 지금 김에 환장하고 막 수출이 막 되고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막 그 지금 제가 장기적으로는 지금 이제 전 관상수 이렇게 이 나무 이런 것도 꽂혀 있지만 진짜 미래에 진짜 괜찮은 것은 약용수 이런 거, 뭐 두릅 뭐 이런 거, 그 유럽 애들이 맨날 그 샐러드 똑같은 거 양상추만 먹다가 두릅의 그 초장 맛을 보면은 아 뭐 이런 느낌으로. 근데 그리고 관상수 역시도 어, 우리나라에 대단한 광산, 관상수들이 많아요. 저는 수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그런 허무맹랑한 꿈을 꾸고 지금 현실은 잡초 뽑아야 된다. <laughs> 아무튼 갑자기 왜 이 얘기로 또 샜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또 최고봉, 아, 지금 물 주고 있습니다. 최고봉, 최고봉 매력이잖아요. 어, 이 꿈을 꿔야 어, 이루어진다. 어, 사람이 생각도 안 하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언제, 언젠가 그렇게 하는 게 제 꿈이에요. 그렇게 해서 어, 그 다 같이 잘 되는 그, 어, 생각을 하면서 요즘에 다 그 지는 석양을 보면서, 아, 그래, 내가 진짜 얼마나 해피한 이 사회에 살고 있냐. 이게 다 우리 지금 은퇴를 앞둔 형님들 덕분인데 나도 뭔가 언젠가는 내가 진짜 그런 기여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항상 빚을 지고 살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을 당연한 건 줄 아는데 제가 이제 해외에 약간 막 그런 여행도 다니고 진짜 오지 그런 농촌 시골 이런 데 많이 다녔거든요. 내가 만약에 저 나라에 내, 내 또래들이 지금 막 엄청 막 열악하게 사는 걸 보면서 아, 되게 감사함, 제가 계속 고개를 돌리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예, 감사한 마음을 제가 계속 갖고 있어요. 아, 나는 어, 정말 운이 좋게 인간으로 태어난 것도 운이 좋은데 그 인간, 그 지구의 수많은 인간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것만으로도 엄청 행운하다. 아, 엄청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들이 없어요. 그 인력사무소에서 태국 형님들 딱 부르면 저랑 또래인데 열악하게 살고 정말 힘들게 했던 그 삶이 보여요. 그들이 게을러서 그랬나? 그들의 뭐 부모님들이 게을러서 살았나? 그게 아니라 뭐 그렇죠. 복잡한 이제 얘, 얘기인데 아무튼 저는 정말 복받은 세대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사실 귀농 귀촌을 생각을 한다면 저는 어어 아, 잠깐만요. 얘가 너무 세. 어 잠깐만요. 이거 이거 귀농 어, 귀농 귀농을 생각한다면 어 사실 이런 묘목, 그리고 이 묘목에 에메랄드 그린 삽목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수많은, 지금 보면 모든 나무들 다 그냥 삽목해보고 싶어요. 나무까지 잘라가지고 어 저거 블루베리 한번 꽂아볼까? 약간 이런 재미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약간 어 되게 안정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지금 현재 작업 상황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 주제 별거 어 주제가 없네요. 아무튼 그 핵심 이제 영상 십이 분 되는데 영상 주제를 지금 말하자면은 음 우리 그 유해 선배 형님들 너무 형님 누님들 정말 감사하고, 제 아버지가 귀농을 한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이 묘목 쪽으로, 노지에서 에메랄드 그린 포트묘 심어가지고 사 년 뒤에 파셔요 보다는 음 삽목을 하셔라. 저희 작은 아버지도 어 아직 젊으셔가지고 그거 해도, 해도, 해도 되는데 어 장기적으로 만약에 은퇴를 하시고 어 그렇게 하실 생각이면 사실 삽목 쪽으로 조금 꼬드길 것 같습니다. 네, 얘네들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수많은 묘목, 종자, 유실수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런 데이터들이 결국 기술이 되니까 어 그리고 몸이 많이 안 힘들거든요. 가만히 앉아서 하는 일이 대부분이고 뭔가 큰 힘을 쓰는 게 없어요. 그래서 좀 추천을 하는데 어 뭐 제가 지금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너무 슬픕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이런 삽목이나 이런 교육을 하려면 한 오 년은 더 굴러야 돼가지고 아무튼 굉장히 만족한 삶을 살고 있다. 네, 화면 전환해 볼게요. 그게 영상 주제고 현재 아 너무 기쁩니다. 이거 어 진짜 에메랄 그 블루 에로우랑 문그로우 뭐 요런 친구들 다 어, 어, 다 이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어 이제 물 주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마음이 이제 막 뭉클뭉클해지고 너무 기쁜 거예요. 거의 다 정리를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어디에다 삽목을 해야 되는가, 그건 또 저의 과제인데요. 어, <laughs> 하우스가 거의 다 찼습니다. 이제 요 자리가 없어서 막 이 자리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요 친구들마저 다 정리를 하면 여기까지 꽉꽉 찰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메랄드 그린이 양쪽에 있는데 포트묘거든요. 이 친구들을 그 내년 봄에 식재할 장소로 미리 옮기고 어 그곳에서 월동을 하고 여기에는 이제 이 자리에 다시 삽목을 어 쭉 해서 올해 에메랄드 그린, 블루에로, 문그로우 다시 삽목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게 하고 포트 작업을 하고 진짜 한 달 지나면 확 달라집니다. 지금 이 친구가 딱 한 달 정도 됐는데 한 달 만에 이렇게 빵이 확 찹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포트 쪽은 제가 굉장히 초보예요. 지금 노지에서만 지금 한 사 년째 하고 있고 포트는 올해가 처음인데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이런 풀 같은 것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도 좀 연구를 하고 계속 시도를 해보려고 하고 어 그렇습니다. 네. 말이 괜히 쓸데없이 길어졌는데 어쨌거나 지금 최고봉 하우스는 어, 성황리에 진행 중이다. 어, 그렇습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는 뭘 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별 대단한 게 아니더라도 그냥 영상에 얼굴 자꾸 어, 얼-, 얼굴 또 이게 인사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보기에 최고봉을 하루라도 못 보신 분들은 뭐 삶의 활력이 떨어지고 어, 우울하고 그런 분이 왠지 있을 것 같은 그런 자뻑 <laughs> 그럴 것 같아서 저의 일기 오늘 드는 생각은 아 나는 지금 어, 돈으로서는 자리 그 통장 잔고나 이런 재정 상황으로는 자리 잡았다고 하긴 좀 글쎄 이지만 어 실제로 이제 제가 하우스를 이게 이제 드디어 아 이렇게 하면 굶어 죽지 않겠다, 아 삽목 너무 재밌고 어 앞으로 막 해보고 싶은 게 많다, 약간 이런 생각이고 막연하게 최고봉이 잘 될 겁니다, 무조건 잘 될 거예요, 막 이런 그런 마인드 컨트롤보다 실질적으로 아 이렇게 쭉 나아가면 어 괜찮겠다, 어 진짜로 어 나쁘지 않겠다, 요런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많은 꿈을 꾸고 있는 최고봉입니다. 그래서 너무 즐겁잖아요. 네, 그렇게 하고 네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했어요. 그리고 요거 제가 이제 저기 어, 화면 전환하고 이것도 저의 아이디어였거든요. <laughs> 이게 이 상토 썼던 건데요. 여기 너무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다가 저한테 이제 그 할당된 공간은 딱 이만큼이었어요. 이만큼인데 흙이 자꾸 넘쳐가지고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거 마대에다가 상토를 넣어. 그 다음에 이걸 두르면 훨씬 더 여기 높이 자체가 높아지니까 한 두 배 이상 많이 그 흙을 모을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 상토는 어떻게 할 것이냐, 재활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풀 씨앗 때문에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요.
내년, 아, 올, 가, 올 겨울 제가 최고봉이는 직접 고생을 해봐야 좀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라 한번 이거 상토 한번 썼던 거거든요. 올 겨울 재사용 try 해봅니다. <laughs> 뭐 안 되면은 아 여러분 하지 마세요. 이거 몸소 원래 최고봉이가 어, 뻘짓거리 하고 실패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걸로다가 아주 유용했잖아요. 예, 아무튼 그거 뻘짓거리 한번 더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재활용 상토를 또 사용할 수 있는 것인가, 아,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때문에 발화 억제제를 같이 써야 되는 건 맞는데 어쨌거나 이거 해서 성공하면 또 삽목, 어, 상토 회사에서 별로 안 좋아할 수 있어요. 하지만 tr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봉이었고요. 요즘에 이제 조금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번 달 목표했던 어, 포트 작업 완료하는 거 완료할 것 같다. 그리고 십이월부터는 다시 삽목 시작합니다. 네, 십이월부터 시작을 하고 어, 다음 주에 또 굴취 작업이 또 꽤, 꽤나 많은 수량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까지 이제 또, 어, 문그로우 블루에로 이거 또 판매하고, 어, 인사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laughs> 뿅!